깍두기를 담으려고 하는데 파가 좀 필요해서 밭에 왔습니다. 근데 원래는 쪽파를 써야 되는데 저는 이제 대파를 키우기 때문에 작은 대파를 가져가서 어린 대파들만 골라서 뽑았습니다. 가장자리에서. 그래서 이걸로 무를, 깍두기를 맛있게 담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파동입니다. 제가 겨울에 처음으로 김장을 해서 먹으려고 배추도 심고 무도 심고 당근도 심었는데 지금 무가 좀 몇 개 좀 크게 자랐어요. 그래서 김장하기 전에 깍두기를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제가 굉장히 깍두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심었던 무로 한번 깍두기를 오늘 담으려고 제 텃밭에 왔습니다. 그래서 무를 몇 개 캐가지고 오늘 깍두기 맛있게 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한번 보시죠. 봄이로 지금, 아이고, 안돼 안돼. 보면은 봄이리 나와. 그 있어. 무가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그 지금 밖으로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라 호미를 대지 않고도 뽑히네요. 예. 이거 크다. 아, 이놈 제대로네. 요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씻으러 가겠습니다.
봅시다. 가자 말리요. 안녕하세요. 무를 가져와가지고 지금 여기에 놔뒀습니다. 그리고 깍두기 만드는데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필요한 재료들 잠깐 소개를 할까 합니다. 여기는 고춧가루, 저희 마을에서 전에 이장님이 저에게 그 고추를 하셔가지고 준 선물입니다. 깨하고, 그리고 새우젓은 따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배, 그리고 천일염, 저희 그 신안에서 나온 소금입니다. 요것도 이웃에서 저한테 한 가마 나눠준 겁니다. 그리고 마늘, 그 다음에 생강, 다시마는 그리고 육수를 조금 우려낼까 합니다. 감칠맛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 대파는 제가 기르는 대파밭에서 가져왔습니다. 쪽파를 써야 되는데 저는 약간 이제 덜 자란 대파로 쪽파 대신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살균작용하고 무가 오래 그 식감이 탄탄하게 해줄 수 있는 용도로 요 소주를 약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설탕 대신에 매실로 담은 청입니다. 그래서 이 매실청을 저는 설탕 대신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재료로 오늘 깍두기를 만들까 합니다. 먼저 육수를 다시마 물을 끓여야죠. 육수를 먼저 우려내 가지고 양념들을 그 육수에다가 섞어 가지고 먼저 양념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무를 썰어 놓고 양념을 만들면 무가 오랫동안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무에 약간 쓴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무를 썰면은 방치 않고 고춧가루로 그걸 싹 입혀 놓으면은 무가 쓴맛이 안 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양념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무를 썰어 가지고 버무릴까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예전에는 우리가 깍두기를 담으려면은 무를 썰어 가지고 소금으로 절여 가지고 물을 빼고 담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되면 무에 우러나오는 물이 버려져 버리기 때문에 안 좋답니다. 그래서 무를 절이지 않고 바로 담으면은 약간 짜게 담아 가지고 무에서 물이 빠져나왔을 때 싱겁다 할 정도로 간을 해 갖고 먹으면은 우리가 깍두기를 먹을 때 무에서 우러나온 깍두기 국물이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도 한번 그렇게 담아 볼까 합니다. 무에 나온 잎도 조금 넣을 건데요. 다 넣지는 못하고 여기서 몇 개만. 다시마 육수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대추가 약간 단맛이 있어갖고 대추도 같이 해가지고 육수하는데 넣었습니다. 다시마 차입니다. 맛있습니다. 오. 제가 아까 재료 중에 가장 중요했던 거 하나 빠뜨렸어요. 멸치액젓입니다. 멸치액젓을 넣어가지고 약간의 무슨 맛이지? 감칠맛 있잖아요. 감칠맛하고 간하고 이게 같이 또 조정을 해줍니다.
생강, 양파 넣겠습니다. 양파, 대파, 그리고 마늘 넣겠습니다. 약간 간을 보겠습니다. 약간 짜고 약간 지금 현재 맵습니다. 고춧가루가 매워가지고 아주 아주 맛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는 껍질이 있으면은 그 껍질 때문에 같이 먹을 때 껍질에서 약간 그 오래 씹힌 질긴 맛이 있어 가지고 껍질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 대신에 매실청을 약간 넣겠습니다. 양념도 맛있어요. 아직 단맛은 아직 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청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간은 버무리고 나서 제가 소금으로, 천일염으로 마지막 간은 맞추겠습니다. 소주는 한 컵 정도. 슬라이스 해가지고 썰어 놓겠습니다. 혹시 양념 한번 맛 한번 봐주실래요?
보약 보약.
네. 맛 어때요? 에? 말로 해줘야지. 에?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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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응? 아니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래?
이것만 먹어도 맛있겠어.
<laughs> 그러니까 몰라, 나도 한번 먹어보고. 아, 정말 맛있네요.
음, 음.
아, 막 입에서 막 침이 막 맴돌아요.
이거만 먹어도 맛있겠어요.
아, 맛있다. 여기 이제 무를 썰어 가지고 이제 양념에 버무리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기대됩니다.
이제 썬 무는 여기다 담겠습니다.
음,
저는 무를 사각으로 자르지 않고 좀 넓게 넓게 잘라 가지고 그래갖고 먹는 게 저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를 약간 넓게 썰려고 합니다. 제가 그냥 자연농법, 태평농법으로 심었더니 무가 땅이 단단하니까 땅 속으로 깊이 들어가면서 뿌리를 내려야 하는데 땅이 단단하니까 못 내려가고 이렇게 <laughs> 짜리몽땅해졌습니다.
브로콜리 같아요.
깍두기의 모양 이대로 이대로 먹을 겁니다. 이제 붓겠습니다. 소금을 약간 부어주겠습니다. 소주도 약간 부어주세요.
무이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아직 무가 간장 안 들었는데요. 맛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3일에서 한 4일 정도 실온에서 보관했다가 맛이 들고 적당히 익을 듯 하면은 그때 냉장고에 보관해 가지고 먹으면은 맛있는 밑반찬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하나 먹어보세요.
맛있어.
반찬을 먹는 기분이 아니고 뭐 디저트를 먹는 어떤 그런 기분이 드네요. 제가 담아서가 아니라 정말 맛있습니다. 굿입니다. 이렇게 해서 실온에서 한 3, 4일 정도 보관했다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에 넣으셔서 두고두고. 제가 지금 현재 여기 강아지들하고 4마리 와서 같이 섬에서 귀농해서 살고 있는데 아내는 지금 따로 직장생활을 하기 때문에 여기를 못 옵니다. 그래서 가끔 주말에 오는데 오늘 제가 이거 아내를 주기 위해서 선물로 따로 이건 아내한테 줄 겁니다. 가서 맛있게 먹으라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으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